안녕하십니까. mtnw 미친 꿈의 차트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자, 오늘 어, 또 여러가지 종목들을 설명드릴 텐데요. 일단 미친 꿈의 차트 시스템, 이게 바로 이십 년 동안 제가 만들고 싶었던 당일 급등의 어, 혹은 이, 삼 일 안에, 뭐 늦어도 오 일 정도 안에 어느 정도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은 장중에 포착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종가상에서도 유지가 신호가 되는 것들을 가져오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 빠른 수익률을 좀 더 올리실 분들은 엠티엔더블유의 강남 콘솔으로 어, 좀 찾아오시게 되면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한 설명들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을 좀 안정적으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종목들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인성정보가 십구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결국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다음에도 꼭 이번에 어, 설명을 드린 종목들을 미션을 성공을 시켜 드릴 텐데요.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제이의 인성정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동일한 신호가 하나 나왔습니다. 인성정보도 일봉에서 변곡점의 신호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모조리 지켜서, 야, 인성정보 일봉, 이 모조리 지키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이 똑같은 일봉에서 모조리 신호가 찍혀있는 일부 종목 하나 있는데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성정보 차트 한번 좀 볼까요? 자, 인성정보는 이 거래량 자체가 역사적으로 사상 최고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이다. 그래서 다음날 시가 이하 매수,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해서 주가를 끝까지 하신 분들은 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갔을 텐데요. 지금 아직까지는 시세가 끝나지 않았죠. 고점에서 거래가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재차 이 차 상승 파동 앞으로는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장기적인 월봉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 종목은 월봉조차도 사상 최고의 대량 거래가 터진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을 가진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코넥 보시게 되면 에스코넥은 어 제가 설명드리고 나서 칠 점 육 퍼센트, 선 매수 추천 이후에 칠 점 육 퍼센트 정도가 수익률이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은 인성정보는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 패턴 속에서 급등 시세가 나오는 거지만 요 에스코넥은 낙폭과대 위에 바닥에서 이제, 어, 반등을 보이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기 때문에 좀 수익률은 지금은 크지 않겠지만 향후에 이 음봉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시세 분출 가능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왜? 이 음봉 자체가 거래가 터지는 음봉 속에 외국인들이 대량 매도 나왔는데 절반을 통과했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은 완전히 위로 잡혀있다. 그래서 추가 상승 충분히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종목이 펼쳐질 수 있느냐? 바로 옵트론텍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옵트론텍에 대한 특징은 일봉에서 동일한 거래가 증가하는 인성정보와 마찬가지의 거래가 증가하면서 모조리 일봉에서 변곡점이 찍힌 것이 동일하지만 차이점이 있다면 월봉에서 인성정보는 사상 최고지만 옵트론텍은 사상 최고가 아닌 사상 최고를 터뜨렸던 시점 이후에 낙폭과대에 따른 일시적 월봉에서의 반등의 형태를 띠는 매물대가 돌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일시적으로 수개월 동안에 내려간 만큼 충분히 상승의 반등에 대한 폭은 좀 더 많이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옵트론텍 회사 내용 잠깐 볼까요? 자, 이 옵트론텍 같은 경우 제이의 인성정보라고 하는 이유는 그러한 변곡점이 동일한 변곡점이 찍혔고 삼성전기, 북미전기차 대규모 카메라 공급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핵심 공급사로서 부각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옵트론텍이죠. 왜냐하면 북미전기차 테슬라죠. 바로 북미전기차라면 테슬라를 뜻하는 건데 자율주행용 카메라 모듈의 렌즈 유니트를 공급 중이기 때문에 이미 옵트론텍이 공급을 하고 있고요. 현재 생산되는 이 북미전기차 테슬라 여기에 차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옵트론텍의 글래스 렌즈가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큰 모멘텀인 것으로 보고 있겠죠. 테슬라 같은 경우 카메라 통한 자율주행 구현으로 렌즈의 신뢰성이 요구가 되는데 이러한 옵트론텍의 글래스 렌즈 이 기준을 충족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테슬라에서 인증을 뭐 직접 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개념에서 이번에도 어, 이 옵트론텍이 실적이 이번에도가 사상 최대 실적이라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상 최대 실적에서의 월봉이 낙폭과대에서 이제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상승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어, 삼성전자가 또 자동차 이미지 센서 시장에 본격적인 진출한다. 그래서 전장사업 강화한다는 건데 이미 옵트론텍, 삼성전자를 비롯한 다수의 광학부품 소재 기업 등의 제품을 공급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뭐 삼성전기, 뭐 테슬라, 글로벌 기업에 납품을 함에 따라서 상당한 앞으로 매출과 함께 인지도는 더욱더 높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연매출 천억 원 규모의 삼성 협력사의 제이월드조차 인수하면서 따라서 자회사까지 편입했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좀 기대감이 높은 이런 카메라 관련주 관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이미지 센서 카메라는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눈에 해당된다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움직이는 로봇 아니면 뭐 자율주행, 뭐 드론 다 카메라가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사 차 산업혁명에서의 눈에 해당되는 이 부분을 앞으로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많고요.
폴디드줌 카메라, 바로 갤럭시도 채택을 했는데요. 이 옵트론텍이 폴디드줌 관련 부품주로서 카메라의 빛을 굴절시키는 기술인 프리즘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폴디드줌 카메라 관련주로서도 앞으로 모든 대부분의 갤럭시 외에도 스마트폰 쪽에서 많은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는 만큼 사상 최대 실적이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일봉 잠깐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대량 거래 터지긴 터졌습니다. 뭐 사상 최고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인성정보랑 조금 다른 측면이 있겠지만 단기적 관점에서는 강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면서 내일 시가 이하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하셔서 목표가 같은 경우 역시 뭐 사에서 오 퍼센트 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강남큰손 mtnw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 카톡 오셔도 많은 정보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바로 요 거래 떴던 칠월 십삼일 날에 최저가 칠천구백이십 원이니까요. 칠천구백 원을 손절가를 잡으시면서 내일 공략을 하시게 된다면 앞으로 주봉 차트에서 첫 돌파 이십 주 이평선에 대한 첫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추세적으로 첫 양봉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안정감 있게 N자 패턴으로 이런 상승의 변곡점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또 좋은 종목 갖고 올 거고요. 이번에 인성정보 축하드리고 인성정보와 함께 에스코를 축하드리면서 이번에도 옵트론텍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큰손의 이름을 걸고 명예를 걸고 하는 게 인성정보였고 그 두 번째가 옵트론텍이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